안녕하세요. 둘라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. 어, 구독자 여러분들 <laughs> 오늘은요 금요일 지금 두 시가 어, 다 되어 갑니다. 제가 어, 며칠 동안에 이 아이들, 어, 우리 집 아이들 차곡차곡 온실 속으로 넣었어요. 작년에는 어, 저쪽 끝에 있는 선반도 차고 어, 이 층 베란다에도 꽤 많은 아이들이 내려갔는데요. 올해는 이 층에는 어, 허브하고 장미 허브하고 어, 염자 우주목 아이들만 내려가도 충분히 자리가 되더라고요. 올여름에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보내고 나서 어, 이제 있는 아이들만 잘 키우자 하고 <laughs> 제가 다짐을 했답니다. 그래서 어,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하면서, 근데 지금 우리 집 아이들은 어, 이웃님들 아이들처럼 뭐 물들 굉장히 이쁘다거나 얼굴이 굉장히 이쁘거나 이러지가 않아요. 제가 우리 집 아이들 다 좀 연식이 되었어도 올여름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, 예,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들이 색감도 그렇고 얼굴도 많이 미워지고 어, 그렇습니다. 그래도 어, 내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어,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. 어, 원래는 저쪽에 보이는 저 선반에도 저 맨 위에 사 층까지도 꽉 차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랬는데 아, 올여름 진짜 이 여름이 우리 다육맘들도 올해 굉장히 힘들었잖아요. 이쪽 편으로 아이들 이제 배치를 시켜 놓고요. 어, 여기 상그릴라는 어, 올 시월에 우리 여기 남부에 비가 좀 꽤 많이 왔다고 했잖아요. 그 비를 다 맞더니 지금 이렇게 얼굴이 뻥튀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이제 제가 어, 봄에 분갈이를 해줬었거든요, 이 아이를. 그랬더니 성장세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샌디고는 완전 <laughs> 보면 귀신머리예요, 귀신머리예요. 근데 이 아이를 수영을 아, 다 잘라서 다시 심을까 고민도 했는데요. 이렇게 늘어지는 수영 이 몇 년을 키운 이 아이인데 어, 조금 더 보다가 이제 목대가 어, 상하고 마른 아이들은 제가 물론 다 잘라내었고요. 그래서 여기 헐빈해져서 제가 여기 잎꽂이를 어, 해서 올려놨답니다. 그리고 여전히 선스타 이쁩니다. 올여름에도 뭐 무던하니 어, 아픈 티 안 내고요. 지금도 이렇게 색감, 여름에도 이랬어요. 얘는 그냥 사시사철 이 선스타 이 아이는 얼굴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집에 이렇게 어, 군생 캉캉입니다. 어, 이 군생이 어, 데려올 때 진짜 자그만 해가지고는 아이들 달고 있었는데요. 어, 그새 이렇게 많이 컸고요. 어, 여기 있는 이 캉캉은 목대만 굉장히 깁니다. 예, 목대가 가늘어졌다 굵어졌다 이러면서 <laughs> 귀여우고요. 어, 여기 푸베센스도 이렇게 잘 있고요. 예.
어, 여기 집시, 집시 이 아이도 여름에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. 그래서 얼굴이 완전 소멸되기 직전이었는데 가을 되니까 이렇게 깨어나고 이제 여기서 겨울을 나야겠죠. 그리고 후레뉴, 어, 후레뉴 예쁩니다. 예. 그리고 이 아이는 킹 마이더스라는 아이예요. 음. 그리고 여기 상그릴라가요. 이 아이도 제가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예. 예, 어, 여기 샌디고. 어, 올해 여름은 정말 <laughs> 제가, 제가 힘들어서 아이들을, 어, 방치했어요. 방치하고 뭐 돌보지 않고 있다 보니까 아이들 얼굴이 뭐 삐꾸되는 아이 삐꾸되고 소멸되는 아이 소멸되고, 예, 그랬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반성을 하고 찬바람 불면서 옥상에 이제 아이들 정리도 하고, 그리고 우리 연봉, 우리 집 연봉 아이들은 어, 올 여름에는 작년 여름, 작년 봄에 아이들이 좀, 어, 제가 라울이랑 이 연봉이랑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, 저는 국민이를 좋아해요. 저 백봉 보이시죠? 백봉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예. 그리고 저기 까라솔, 음, 악무, 예. 우리 국민이들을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, 예, 또 내가 좋아하는 아이는 여러 개 가지다 보니까 어, 연봉도 많고 라울도 많고 그랬었는데요. 올여름에는 라울도 거의 다 가고요. 지금 온전한 아이가 지금 여기 이 아이 하나뿐입니다. 어, 근데 뭐 이제 이 또 <laughs> 우리 다육맘들 모르죠. 이제 이것만 키울 거다 하다가도 또 그냥 어느새 보면 나도 모르게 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어, 우리 집 돌기 마디바 색감은 안 들었는데 돌기가 진짜 골고루 예쁘게 들었어요. 예. 그리고 할로윈 내가 이렇게 얼굴 꼬집기 했더니 세상에 무심하게 이 아이는 하나 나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많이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. 예, 그렇게 어, 아무튼 이제 온실, 어, 날씨가 추워서 제가 오늘 온실 문을 닫았어요. 어, 원래 열어두는데 내가 이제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은지 오전부터 계속 스산하니 춥고 그래서 어, 올라와가지고는 온실 문을 닫고 이제 이 아이들을 어제, 오늘 새벽에도 아침에 올라와가지고 한번 보고 가고, 저는 이제 아침에 운동 가기 전에 한번 와서 우리 쪼꼬랑, 쪼꼬가 실내 배변을 잘 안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아침에 올라오면 옥상에서 어, 오전 배변을 좀 하고 뛰어놀다가 내려가고, 오후에는 이제 내가 동네 산책을 시키는데, 오전에 쪼꼬랑 올라오면 이제 이 아이들 한번 둘러보고요. 어, 이게 어제 밤까지 이제 다 들여 넣었어요. 어제 밤까지 다 들여 넣고, 그래도 이렇게 자리 모자람 없이, 어, 이 아이들 이렇게, 어, 다 정리해서 넣었어요. 근데 이거 폴딩 도어 문을 닫으면 우리 온실은 햇살이 들면 굉장히 따뜻해요. 그래서 제가 음, 낮에는 이 폴딩 도어 문을 좀 닫고 밤에 막 영하로 많이 안 떨어질 때까지는 어, 저녁에 창문을 문을 열어 놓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어, 여기 기온을 그냥 다 열어 놓으니까 낮 온도하고 밤 온도하고 그렇게 차이가 안 나서 그런지 우리 집 아이들이 물들미 좀 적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올 겨울은 낮에 오히려 닫아놓고 밤에 좀 열어둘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<laughs> 어, 아무튼 우리 집당 어, 온실에 이제 겨울 준비 다 하고요. 아이들 어, 다 집어넣었습니다. 다 집어넣고 어, 아직까지 조금은 더 정리하고 치우고 뭐 해야 되는데 어, 이 정도 자리 배치 어, 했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시고요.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